태화로 사거리입니다. 다음은 성남플라자입니다. 평일 저녁 여덟 시까지 진료하는
음, 건어물. 아, 제피. 마늘. 뭐 어디 사시는데? 용철이 떡갈비. 더 큰 수산. 우울할 때는 시장에 나오랍니다. 제주 생칼치가 요렇게 해서 만 원이랍니다. 만 원. 오징어는 어찌 합니까? 한 박스?
두 마리 만 원, 네 마리 만 오천 원입니다. 이만 원이 아니고.
아, 들으시죠? 예. 여기가 그 유명하던 국화빵 자리입니다. 여, 여름에 더워서 못 하시고 이렇게 국, 국산콩 백 퍼센트랍니다. 우무까사리, 우무까사리 맞는 게요? 아, 콩물이 걸쭉해 보입니다. 항상 이 집에는 양도 많이 주고 거지지 없는 것 같아. 많이들 사러 오세요. 이쪽은 의류 같습니다. 의류 가게, 의류 골목, 청국장, 뭐 국수. 야, 향토 농산 벌꿀인데 품질 보증한답니다. 너무 쌉니다. 충남 이만 오천 원 금산이랍니다. 요거는 아카시아 같고 요거는 색깔이 있는 거 보니까 잡꿀 같습니다. 잡꿀. 어, 삽니다. 어, 우리 빵집
오천 원이요?
인기 많습니다. 커스테로. 아, 대왕 찰 옥수수 호떡이랍니다. 넓적하고 두껍한데 하나에 천 원. 기름이 없네. 좀, 좀 특이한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, 이렇게 밀었어. 이렇게 맛보러 오세요. 우리 뿔난 빵집입니다. 태화시장 안에 있습니다. 천원. 파전, 호박전, 만두. 이거는 메밀전병. 예? 어, 자, 이거는 식혜. 아.
멸치 단시 냄새가 진하고 맛있습니다. <laughs> 저는 따뜻한 국수 시켰습니다. 북적북적. 이야, 민물 좋아하시는 분들 다 장만해 놨습니다. 집에 가셔가지고 매운탕만 끓이면 될 것 같습니다. 메기. 우리 닭 내장탕 좋아하시는 분들 여기 손질 다 됐답니다.
사만 삼천 맞는가 보시죠.
내장탕 요래가는 얼마입니까?
육천 원이요.
아, 싸다.
바로 하시면 됩니다. 예, 생거.
와, 계란도 만들어지다가 있네. 와, 소리가 절로 납니다. 어? 최애급 같은데 만 오천 원이랍니다. 만 오천 원.